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따라하는 시벨리우스 제오 강 두 번째 시간 통합 십 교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로망스에서 voice 일과 voice 이가 음표 머리를 공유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마우스 입력과 미디 키보드 입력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또 악기 이름을 넣고 빼는 것, 어, 그리고 셋잇단음표가 반복될 때 숫자 삼 생략하는 방법, 그 다음에 잇단음표의 특성, 제어 및 변경, 그리고 repeat 기능에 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voice 일 번이죠. voice 일 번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voice 이 번. 자, voice 이 번을 선택을 하셨어요. 자, voice 이 번을 선택하실 때 이게 선택이 된 상태에서 voice 이 번을 하면 얘가 이 번으로 바뀌니까 안 되고요. 근데 요렇게 하는 것도 괜찮긴 해요. 왜냐면 요렇게 해서 이 번이 그냥 생겼잖아요. 생겼는데 얘가 팔 분음표란 말이에요. 그래서 팔 분음표 찍어주시고요. 얘도, 얘도 미 찍으면 돼요. 이렇게. 예. 그럼 자동으로 예, 이게 되는 거죠. 자, 어, 그런데 이제 요게 이 번이다 보니까, 자, 요걸 좀 크게 키워볼게요. 자, 요게 이 번이고요. 요것도 좀 키워볼게요. 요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어, 이 번, 이제 지금 이거를 딱 클릭을 하면 지금은 이 번이 클릭이 됐는데 아까 이게 파란색으로 이, 이런 식으로 일 번이 클릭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이 클릭이 될지 이 번 voice가 클릭이 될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번 voice를 하고서 이 삼연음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셋잇단음표를. 그러니까 그럴 때 이 번 선택하기 위해서 얘가 이 번이잖아요. 지금 이걸 선택한 상태에서 왼쪽 화살표. 그럼 이제 이게 선택이 돼요. 여기서 지난번에 다 공부하셨으니까 사 강에서 아시겠죠? 어, 컨트롤 삼 번, 맥에서는 command 삼 번. 네, 여기 이제 나오겠죠? 단축키가. 그래서 이게 셋잇단음표가 됐어요. 됐으니까 그 다음에 미 한 다음에 여기 미, 미. 자, 여기 미니까 아, 네, 밑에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또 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자, 요거는 한 옥타브 위죠. 한 옥타브 위인데 일단은 셋잇단음표 해놓고 한 옥타브 위로 올릴게요. 셋잇단음표 하고, 네, 그 다음에 한 옥타브 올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 네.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셋잇단음표 해놓고, 네, 이렇게 했어요. 자, 이제 이게 요렇게 된 상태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음, 요거랑 이제 비교를 했을 때 뭐 거의 똑같이 됐죠. 예, 똑같이 됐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다음번이 문제예요. 그 다음번에 보면 이거 뭐예요? 이게 돼지꼬리. 이거 저기 수정기호잖아요. 이거 없애겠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삼삼삼 나오는 거를. 그럼 삼삼삼 나오는 거를 이제 없애볼게요.
자, 삼삼삼 나오는 거를 없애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 여기서 또 이 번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 번으로 바꾸고, 요걸 다시 또 삼자 눌러가지고 팔 분 음표로 한 다음에 셋잇단음표 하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얘는 다시 또 예, 미 누르셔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그 다음에 뒤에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건 레를 해야 되는 거죠. 레죠. 예. 레, 그 다음에 또 지금 요거 하는 거예요. 레 한 다음에 미도죠. 또 예, 미도. 그 다음에 또 여기는 도, 미도예요. 도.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셋잇단음표 하시고, 또 일단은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삼삼삼 있는 거 요걸 지워야 되잖아요. 자, 요거 잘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삼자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이제 컨트롤 누르셔갖고 요걸 다 선택을 하세요. 이거 시프트 누르면 안 돼요. 시프트 누르면 요 삼자만 클릭되는 게 아니라 전체가 다 <laughs> 클릭이 되기 때문에 시프트 누르시면 안 되고 컨트롤을 누르세요. 맥에서는 command, 예, command 누르시고 이렇게 다 누르셨죠? 하나씩 하는, 원래 하나씩 하는 건데 하나씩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한꺼번에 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세요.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여기 inspector라고 있어요. Inspector는 Shift 컨트롤, 맥에서는 command죠. 그리고 I예요. Inspector니까. 그러면 요걸 외워서 해볼게요. 네. 자, 그래서 Shift 컨트롤 I. 자, 이걸 외워 놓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랬더니 여기에 이제 inspector가 나오는데, inspector라는 것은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가르쳐주는, 예, 그런 표시예요. 그래서 이 inspector를 이렇게 딱 보시면 이게 이제 맥에서는 이렇게 나오는데 윈도우에서는 이렇게 따로 대화 상자로 아마 나올 거예요. 그렇게 저도 이제 윈도우도 쓰니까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래서 요걸 딱 보시면 여기서 여기 나오는데, 여기 이제 two flat, two flat은 이제 잇단음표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게 넘버, 넘버는 어떻게 할 거냐. 넘버는 none이 있고요. 숫자로 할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이건 비율로 하는 거예요. 이건 비율 대 노트로 하는 거고, 음표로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none으로 해주세요. None으로 하면은 없어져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bracket에 관련된 건데요. Bracket은 이제 no bracket이죠. 근데 여기는 이미 no bracket이니까 뭐 할 필요도 없고, auto bracket은 상황에 따라서 바꾸겠다는 거예요. Bracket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왜 셋잇단음표 이렇게 하고 삼 써 있잖아요. 예. 이건 bracket이고요. 이건 no bracket이고요. Auto bracket은 상황에 따라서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 이 상황에선 지금 안 넣는다는 얘기죠. 요렇게 되는 거죠. 창 닫을게요. 닫았어요. 어떻게 하는지 보셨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거를 전체를 다 이렇게 <laughs> 힘들잖아요. 이거를 다 해서 또 지우고 또 해서 지우고, 그래서 이렇게 미리 다 해놓는 게 부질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입력한 게 아깝지만 다 해서 그냥 지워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지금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게 뭐예요? 셋잇단음표와 어, 일 번 voice, 이 번 보, 일, 일 번 voice와 이 번 voice 또 이렇게 겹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셋잇단음표도 쭉 해요. 셋잇단음표도 이게 일일이 할 때마다 하는 게 귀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보시면 계속 이제 이거는 여기는 삼으로 나왔지만 이게 이제 돼지꼬리 이거 계속 삼이 안 나오게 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삼이 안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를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또 컨트롤 V 이렇게 해주는 거죠. 지금 이 음만 바꾸면 되잖아요. 미미미, 미레도, 그 다음에 도시라, 도시라가 하는 거야. 미미미, 미레도, 얘만 도시라로 하면 되는 거죠. 미니까 얘를 도로, 이런 식으로 도시, 라 이렇게 되고요. 이제 일 번 voice도 이렇게 하면 그냥 간단하게 끝나는 거죠. 똑같잖아요. 나머지 미도, 미도, 미도. 여기도 미도, 미도, 미도고요. 여기 라도미만 바꾸면 되겠네요. 얘를 라도미로 바꾸면 되죠. 네, 얘를. 아, 얘는 도죠. 아, 얘는 미죠. 네, 미죠. <laughs> 그래서 얘를 라도미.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데 이거를 일일이 다 하려면 힘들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랄랄라가 나오죠. 뭐 랄랄라도 아까 여기서 복사했던 게 있으니까 그 복사했던 거를 복붙, 예, 붙였어요. 그 다음에 또 이거를 하는데 일단 랄랄라를 먼저 해볼게요. 왜 랄랄라를 먼저 하고 복붙을 계속 안 하느냐? 그 이유가 있어요. 일단 요걸 했어요. 요게 라잖아요. 아이고, 라, 그 다음에 아, 미도, 미도는 똑같네요. 예, 여기 미도는 계속 똑같아요. 여기까지 똑같아요. 그래서 라, 그 다음에 이게 레도 라로 바꿔야죠. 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얘, 얘도 이제 라로 바꿔야죠. 네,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요거랑 좀 비슷하니까 아까 복사했던 것보단 이걸로 하는 게 좀 더 시간이 절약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복사해 갖고 여기다 붙여야 되는데, 이 시벨리우스에서는 이 복붙이 아주 좋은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repeat라는 기능이에요. 그냥 반복이죠. 반복을 할 때 요거를 요 마디를 클릭을 한 다음에 R을 딱 누르면 이게 꼭 마디 단위로만, 마디 단위로만 되는 건 아니에요. 예, 음표 단위로도 되고 그래요. 그래서 R을 누르면 이게 똑같은 게 옆으로 이렇게 가요. 네, 얼마나 좋아요. R, R. 네, 좋죠? 네, 그냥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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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막 누르시면 돼요. <laughs> 막 R, R, R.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여기는 랄랄라, 그다음에 라솔파네요. 자, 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파미레 레미파까지 하는 김에 다 하죠. 라, 파, 미, 미, 그 다음에 미, 미, 라, 파, 미, 라, 파, 그 다음에 여기는 레, 라, 파, 레, 라, 그 다음에 파, 이렇게. 만약에 키보드가 있으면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라인데 이게 레잖아요. 그냥 이게 지금 요렇게 초록색이니까 이 번 voice죠. 이 번 voice 이게 이렇게 라로 이렇게 선택이 됐을 때, 근데 원래 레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했었잖아요. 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요거 미가 이제 라파가 돼야 되잖아요. 아, 이게 라가 한 옥타브 아래죠. 네. 그 다음에 파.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지금 커서가 이렇게 있는 상태잖아요. 레 한 다음에 미잖아요. 레 한 다음에 미, 레, 미, 파잖아요. 그냥 그대로 미. 이런 식으로. 미인데 이건 이제 한 옥타브 위네요. 그 다음에 미 한 다음에 라파, 라파. 그 다음에 파죠. 그냥 그대로 파, 그 다음에 라파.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편하죠? 네. 키보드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 다음에 랄랄라 라솔파니까 랄랄라 라솔파인데 여기는 파미레 레미파죠. 예. 얘도 마찬가지예요. 파 그대로예요. 얼마나 쉬워요. 예. 어, 근데 보니까 얘도 하다 말았네요. 예, 얘도 한번 해볼게요. 랄랄라가 아니라 라솔파죠. 예, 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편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나머지 것들도 그런 식으로 해서 쭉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복습 겸 해서 음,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복습 겸 해서 다시 한번 여기를 해볼게요. 자, 이게 랄랄라니까 자, 여기 이제 요 다음에 미파미 솔샤파미인데 그대로 칠게요. 미, 어, 그렇단 말이죠. 미, 그 다음에 미, 시, 솔샵, 시, 솔샵. 네, 만약에 이게 솔샵으로 안 나오고 키보드를 쳤는데 A 플랫으로 나오면 아시죠? 엔터키, 이 엔터키 말고요. 예, 자판에 있는 엔터키, 자판 중앙에 있는 엔터키. 그 다음에 어, 미, 시, 솔샵, 파, 솔샵, 미, 파, 솔샵, 미. 그 다음에 미, 솔샵, 미. 그 다음에 솔샵, 그 다음에 음, 시, 솔, 그 다음에 파, 미, 솔, 미, 시, 솔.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미, 미, 도. 예, 그 다음에 레, 미, 도, 도, 미, 도. 그 다음에 도, 미, 도, 시, 미, 도, 라, 미, 도. 이렇게 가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예, 요거는 이제 예, 미, 파, 미, 솔, 샵, 파, 미죠. 그러니까 미, 파, 미, 솔, 샵, 파, 미, 미, 레, 도, 도, 시, 라. 엄청 빠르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끝에 십삼, 이건 이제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오늘 또 이렇게 굉장히 또 <laughs> 시간이 많이 갔네요. 자, 어, 오늘 오 강, 예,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육 강에서 나머지 또, 어, 다루도록 할 거고요. 자, 일단 하나만 더 하자면 여기 요, 요 끝에 있죠. 요 끝에가 라, 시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한번 더 해볼게요. 아, 요, 요거 일단 화면 녹화 중지하고서 빨리 하고서 다시 돌아올게요. 강의가 괜히 길어지면 보기에 좀 힘드시니까. 네, 이제 요거 세 마디 이제 거쳤고요. 요거 마지막에 요건데 이거랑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일단 이제 요거를 클릭을 해볼게요. 예, 클릭해서 이 번 voice가 클릭이 됐죠. 이게 라잖아요. 그래서 이 라를 네, 이렇게 이제 왔는데 얘가 지금 점이분음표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이게 셋잇단음표인 상태에서는요, 이걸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점이분음표가 예, 되지가 않아요. 오 번을 눌러도 이게 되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럴 때는요, 얘를 지워야 돼요. 깔끔하게 다 없애세요. 다 없애시고 일 번 voice, 일 번 voice 이분음표죠. 예, 점이 아니니까 그냥 찍어도 상관없어요. 자, 예, 이분음표에 라를 하나 찍습니다. 라를 찍고서요. 예, 그 다음에 사분음표에 시 이렇게 됐죠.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레이, 레이, 이 번 voice. <laughs> 네, 자꾸 레이어가 튀어나와요. <laughs> 이 번 voice 점 이분음표, 네, 점 이분음표 해갖고 여기다가 라 이렇게 찍어주세요. 자, 그럼 얘가 이제 기둥이 아래에 있던 게 위로 올라갔죠. 왜냐하면 이 번 voice가 출현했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요런 게 있어요. 예, 요거 그래서 요것도 도돌이표 일 번 가로가 있어요. 일 번 가로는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꼬리표 이렇게 있는 거 있죠. 이것도 다음 주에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자, 다음번 육 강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